배낭이 새로 나온 것 같네요. 자, 일단 상점 들어가고, 이게 지금 평정심 뭐 티셔츠, 해군용 배낭, 재활용 상자 있는데 한 번씩 하나씩 다 사보도록 할게요. 뭐 나오는지. 일단은 평정심 보물 상자. 어, 어, 하얀색 Keep Calm and Survive라는 티셔츠 하얀색 얻었고, 배낭 하나 얻어주고, 그리고 재활용 보물 상자는 뭐야 이거? 아, 상자가 이걸로 바뀌는 거야? 컬렉션 가보면 아, 이렇게 배낭 바뀌고 이 상자가 시체 상자에서 재활용 상자로 바뀌는구나. 아, 이게 패치됐나 보네. 어, 신기하네. 아, 일 렙 가방, 이 렙 가방, 삼 렙 가방. 그리고 상자는 이제 해골 표시해서 재활용 상자로 죽음 표시가 프린트되어 있다는 것은 다른 누군가도 여기에 있었다는 증거. 아, 이렇게. 자, 일단은 솔랭 가볼게요. 야, 상자까지 같이 나왔는데? 일단은 가방 바뀌었는지 일단 공장 가자, 공장. 아, 산정상 가자, 산정상. 왜 안 바뀌어 이거? 녹, 파란색으로 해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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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군 배낭으로 왜 안 바뀌어? 내 보석 이백 개 지금 등쳐 먹으려 그러는 거야? 이거, 이것도 바뀌어야지. 이거 내려올 때는 그러면은 그거 안 되고 혹시 먹은 것만 파란색으로 바뀌나? 잠깐만. 죽겠는데? 어, 잠깐만. 야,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얘들아, 바뀌었다! 이렙 배낭! 파란색이다. 형 이제 해군이다. 육군 아니야, 해군이야. 형 이제 해군이다. 형 이제 너희와, 너희와 같은 육군 아니야. 어? 나 이제 해군이야. 형 해군에 재활용도 하는 아주 착한 사람이야. 재활용 시체 상자까지 먹는. 야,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서른여섯 명밖에 안 남았냐? 뭐야, 나 쏘는 거야 혹시? 야, 내 가방 바뀌니까는 뭔가 새롭다. 어, 좋아. 가방 바뀌니까. 어, 뭐야, 어디야? 뭐야, 저 위에서 쏘네? 와, 저 위에 자, 나, 시집, 아, 의료상자 없다. 큰일 났다. 야, 무조건 죽겠는데 피 삼밖에 안 남았어. 처음에 내려서, 아, 내려서 위에 있는 총 하나 먹고 그냥 저기 버, 버티고 있는 건가? 아, 뭐야! 배낭, 일 렙 배낭 한번 먹어봐. 일 렙도 먹어볼게. 말만 해군이고 실제는 백수라고? 아, 이쁘다, 이쁘다. 상자 이쁘다. 야, 상자 뭔가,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상자가 약간 어둡지 않으니까 밝으니까 뭔가 사람 죽인 것 같지 않아. 쓰레기, 쓰레기 주, 쓰레기 줍는 것 같아. 쓰레기. 뭔가 쓰레기야. 자, 일 렙 가방, 일 렙 가방. 일 렙 가방. 요거는 일 렙 가방. 요거는 이 렙 가방. 삼 렙 가방만 이제 먹어보면 되겠네. 오케이! 좋아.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몇 명이, 몇 명을 해먹은 거야, 이거. 야, 얘 혼자 다, 여기 낚시 엄청 당했구만. 오케이! 좋아. 가자. 어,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뭐야? 야, 내가 못 맞추는 거야? 총이 안 맞는 거야, 도대체?